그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같이 제가 한 절 여러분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예, 우리 오늘 새벽에 정필선 집사님 같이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긴 어, 투병 끝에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이렇게 새벽 예배 드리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이제 곧 일상으로 학교로 복귀할 텐데 어, 잘 드시고 빨리 더 건강해지셔서 또 일상 그렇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고 날마다 자기 일처럼 우리 정필선 집사님 참 사랑받는 존재더라고요. 하나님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참 많이 사랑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예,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계속해서 우리 중보해 주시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분명히 믿고 순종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 주님께 순종하는 삶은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삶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여호수아를 위신으로 해서 가나안 정복이 하였거든요. 오늘 마지막 전투인데 어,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정복이 순종의 삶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오늘 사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어, 여호수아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셨기 때문에 하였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삶이 불가능한 삶이고 어려운 삶이고 그렇지만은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 십일 장은요, 우리가 가나안 정복 마지막 전투 이야기예요. 어, 이스라엘 군대가 요단강을 건너서 어, 이제 처음 여리고성을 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어제 우리 주일 오후에 어, 여리고성을 쳤다라는 그 설교를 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이성을 점령했습니다. 그렇죠? 어, 중부, 남부 다 점령했습니다. 이제 북쪽 하나 남았습니다. 북쪽. 그런데 이 북쪽에 만만치 않은 상대가 아, 있습니다. 아주 그냥 대단한 상대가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 중에 가장 강했던 하솔 왕을 중심으로 해서 연합군들이 막 이렇게 전쟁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요세푸스 기록에 의하면 한 삼십 개국의 왕들이 아주 잔잔한 아주 작은 작은 그런 분봉 왕들이 군사가 연합해서 한 삼십만 명이 이렇게 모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 십일 장 사 절 한번 볼까요? 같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장 사 절 시작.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그렇죠? 얼마나 지금 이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그런 왕들이 다 연합해서 얼마나 많은 군대를 끌고 왔는지 성경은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가나안 족속으로는 절대절명의 위기죠. 그렇죠? 이제 가나안 땅을 뺏기느냐, 그, 그 원래 살고 있던 그 주민들은 절대절명의 위기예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들을 뺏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심을 다해서 이제 하솔 왕을 중심으로 모든 왕들이 연합해서 지금 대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전쟁에서도 여호수아가 이끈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둡니다. 할렐루야. 우리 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승리를 약속하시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칠월 한 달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거대한 문제와 고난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순종하고 나아가면 반드시 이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깊이 다가온 구절이 십육 절입니다. 우리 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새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 점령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 점령하였다.
여러분, 다 점령하였다 이 고백에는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담겨 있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여호수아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다 점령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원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렇죠? 가나안 땅에 전쟁이 그치고 다 점령해서 이제 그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땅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자, 이렇게 다 점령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사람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어, 여러분, 저는 그 가나안 족속 중에서 기브온 족 주민 그 히위 족속이 정말 현명한 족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십구 절에 보니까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그죠? 그러니까 이 족속은 뭘 맺었다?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맞죠? 그죠? 예. 다른 족속들은 화친을 하나도 맺지 않았는데 히위 족속만큼은 화친을 맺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 히위 족속은 저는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들어서 알았겠죠. 애굽 땅에서 탈출해서 홍해를 막 건넜어요. 그죠? 홍해를 건너다가 애굽 군대가 수장 다 물에 빠져 다 죽었어요. 그죠? 그 소리를, 그 소문을 들었겠죠. 그죠? 광야에 사십 년을 살아, 살아낸 족속이 있는데 누구예요? 이스라엘 족속입니다. 맞죠? 그죠? 가나안 땅에서 뭐 열흘, 저기 광야에서 열흘도 버티기 힘든데 물이 없으니까. 그런데 광야에서 사십 년을 버텼어요. 어떻게 버텼냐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만나로 먹여주셨대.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땅을 얼마나 두려워했겠습니까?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냥 남부에 있는 지역 사람들, 중부에 있는 지역 사람들 다 한순간에 다 점령해버렸어요. 맞죠? 그죠? 그리고 더욱이 북쪽에까지 와갖고 다 점령해버린 거예요. 또 살펴보니까 이 사람들이 뭐 좋은 무기가 있는 게 아니야. 도대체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싸워서 그냥 다 가나안 땅을 점령해버리는 거예요. 두려워 안 두려워요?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 그런데 두려웠, 두려웠음에도 불구하고 화친을 맺은 족속이 히위 족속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일한 살 길이 화친 맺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스라엘과 대적해서 유일한 살 길은 화친을 맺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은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일하게 살 길은 하나님과 화친 맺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 땅에서 유일하게 살 길은 예수 그리스도 붙잡는 것밖에 길이 없습니다. 다른 것은 길이 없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다 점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지막 날 이 땅을 다 점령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유일하게 살 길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화친 맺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서 알겠죠? 그렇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시다. 오늘도 제가 전하잖아요. 하나님이 위대한 것을 전하라. 하나님이 다 점령한다. 그죠? 마지막 때가 되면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점령한다. 지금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 이거잖아요. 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 해야 돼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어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과 화친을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전쟁인 분이 계실 거예요. 가정이 어렵고 화평이 아니라 전쟁터가 있는 그런 분이 있을 것입니다. 직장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사업의 문제로. 아, 여러분 하나님과 화친 맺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지금 기브온 히위 족속은 죽음 앞에 섰어요. 사실 예, 자신이 죽느냐 사느냐 그 문제에 선 것입니다. 죽음 앞에 서면 여러분 인생이 다 정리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죽음 앞에 섰을 때 이 히위 족속은 무엇이 진짜인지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암 선고만 받아도 다 인생이 정리됩니다. 꼭 붙들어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들이 다 정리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히위 족속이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이스라엘을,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 붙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오직 말씀과 여호와 하나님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만 남았더라. 그렇죠? 다 점령했지만 여호수아가 우리가 다 불순종하지 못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기록이 오늘 나와 있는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그렇죠? 어, 다 멸절한 것이 아니라 이런 작은 족속들이 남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 이 작은 불순종이 나중에는 엄청난, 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순종한다는 것은 뭐냐면 백 퍼센트 순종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음, 어, 물이, 어, 백 도에서 끓듯이 우리가, 어, 백 퍼센트 순종할 때 그때까지 물이 끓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 속에 있어도 백 퍼센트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사기와 사무엘서 기록을 보면요, 이 가사가 어떤 곳이냐면은 삼손이 두 눈이 뽑히고 노사슬, 노사슬에 매어서 옥중에서 맷돌을 돌린 곳이 어디냐면 가사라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어, 어, 후환이 두려운 것입니다. 또 사울이 왕노릇을, 왕을, 왕으로 나아갔을 때 그렇게 와, 사울에게 대적했던 그 블레셋 장수가 있던 가드 사람, 그게 누구냐면 골리앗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불순종했던 이 가드, 가사와 가드가 지금 나중에 그렇게 후환으로 남는 것입니다. 또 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워서 패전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언약궤를 빼앗기잖아요. 그렇죠? 그 어, 법궤를 둔 곳이 어디냐면 빼앗아, 블레셋이 법궤를 빼앗아 둔 곳이 어디냐면 아스돗이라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후로 역사서를 보면은 이 여호수아의 불순종이 결국에는 얼마나 이스라엘 땅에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 후환으로 다가오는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순종을 하되 절대적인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어, 백 퍼센트 순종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순금이 되셔야 돼요. 할렐루야. 예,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고 왜 역사가 없는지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적인 헌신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그 땅의 주민을 다 쫓아내지 아니하고 너희와 함께 있도록 허락하였다가는 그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를 찌르는 바늘이 되어서 너희가 살아갈 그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아, 여호수아도 아유 뭐 어떻게 다 백 퍼센트 순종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 순종을 해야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합니까? 적당한 순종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일이 이렇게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줄 몰랐어요. 이럴 줄 알았다면, 여호수아가 이럴 줄 알았다면 백 퍼센트 순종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작은 것 몰랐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온전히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다 사정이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오늘 사정이 있는 거예요. 아, 이 정도만 됐지. 저 작은 가사 아스돗 그냥 좀 남겨두고, 아유 이제 피곤해. 예. 그렇죠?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 다 이유가 있어요. 나도 할 만큼 했다고. 나도 다 생각이 있다고. 뭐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절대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 친구 목사가 큰 교회에서 부목사로 있었는데 아파트를 분양받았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아파트를 분양받으니까 중도금도 내야 되고 잔금도 치러야 되잖아요. 그렇죠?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그래서 몇 개월 동안 십일조를 못한 거예요. 부목사였기 때문에. 그랬더니 그 자녀가 병에 걸린 거예요. 엄청난 수술을 한 거예요. 지금은 이제 개척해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 작년에 만났을 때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깨우쳐 주신 거예요. 수술을 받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깨우쳐 주신 거예요. 내가 몇 달 십일조 못해도 하나님 이해해 주시겠지. 내가 집을 샀는데 하나님 내가 몇 달 동안 집을 샀는데 십일조 못 내도 하나님 월, 목사 월급이 얼마나 박봉인 거 아시죠? 이해해 주시겠지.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고. 아, 기만하지 말아야 되겠다. 내 형편, 어, 내 형편에 따라서 순종하고 불순종하고 내 기분에 따라 순종하고 불순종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백 퍼센트 헌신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여호수아 칠 장을 보면은 어, 여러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 깨닫잖아요. 예, 여리고성은 점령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이성, 여리고성보다 그렇게 어, 어, 작은 그 아이성 왜 점령하지 못합니까? 아간의 불순종 때문에 우리가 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했어요? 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간은 생각 있는 사람이었고 똑똑한 사람이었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아간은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똑똑하다고, 예, 능력 있다고, 어, 생각이 있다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아니에요. 백 퍼센트 순종하는 사람이 쓰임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품삯, 어, 품삯이라도 벌기 위해서 남의 밭에 가서 열심히 일하다가 어, 금은보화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은보화를 발견하고서 자기 소유를 팔아서 밭을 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라고 자기 밭을 팔았는데 얼마를 팔았다고요? 다 팔았대요. 다 팔았대요. 여러분 금은보화를 발견한 사람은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금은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그렇게 그 밭을 사는 거예요. 맞죠?
아멘.
적당히 팔아서 사는 게 아니에요. 다 팔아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겁니다. 왜? 그 밭에 금은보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십니까?
아멘.
우리는 천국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런데 어떻게 불, 불순종합니까? 어떻게 구십구 퍼센트만 순종합니까? 그렇죠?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이죠. 맞죠?
아멘.
여러분 신앙은 그래서 대충 하는 게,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 전적으로 따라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왕 믿는데 전적으로 믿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칠월 한 달이 어떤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역사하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고 구원받는 자녀들과 구원받는 백성들이 막 역사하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칠월 한 달도 한 달 우리 학생회와 중고등부 주일학교 많은 그런 행사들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역사했으면 좋겠어요. 적당히 적당한 믿음, 목사가 우리 어른들이 적당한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가 보십시오. 아이들도 다 적당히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저는 절대적 순종을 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다른 것 다 우리가 못하더라도 우리는 순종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 돈, 뭐 큰 돈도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큰 지식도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뭐 똑똑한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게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똑똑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큰 제, 부가 있는 것 아닐지라도 우리는 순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칠월 한 달 오늘 하루 우리 백 퍼센트 순종하면서 하나님 온, 하나님 편에 온전히 숨으로 여러분들 이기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렇게 현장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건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한 주, 칠월 한 달 하나님 굳건히 붙잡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절대적인 순종하며 백 퍼센트 순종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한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화친 맺고 하나님 구원받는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심령 심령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심령마다 새겨져서 승리하는 하루 한 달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 나오 가지고 나온 모든 성도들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응답받고 간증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한번 외치고 우리 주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